안녕하세요. 안경쓴 코알라입니다. 오늘은 마스크를 만들어 볼 건데요. 코로나19 때문에 마스크가 많이 부족한 상황에서 저도 마스크가 없어서 요런 기성품을 보고 패턴을 떠서 만드는 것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패턴이 여기 위에 부분이랑 요 아랫 부분이 필요하고요. 안쪽에 얘는 지금 없는데 요렇게 안쪽에 이렇게 안쪽 부분을 넣어서 요 중앙에 필터를 넣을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 볼 거거든요. 먼저 세로 길이 10cm 주시고요. 그 다음에 가로도 10cm. 기초선부터 한번 그려볼게요. 10cm. 그러면 가로 세로 똑같이 정사각형이 사각형이 그려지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그려놓고, 그 다음에 여기 1.5cm를 내려갈 거예요. 여기서도 1.5cm. 그래서 1.5cm 다 내려와서 선 그려주시고, 여기도 선 그려주시고, 그리고 이 부분이 이제 코 있는 부분인데, 이 부분은 나중에 골재단이 될 거고요. 코 있는 부분에서 이 다트 형식으로 이렇게 들어갈 거거든요. 그래서 다트 길이를 3cm 주시고, 다트량은 직선을 기준하셔도 되고 사선 기준하셔도 되고요. 1.5cm로 가볼게요. 1.5cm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어주시고, 나중에 이 부분을 박을 거거든요. 박음질해서 입체로 코 부분을, 콧대 부분을 입체적으로 만들어 줄 거고요. 요 위에 부분을 살짝 곡을 굴려 줄 거예요. 부드럽게. 여기가 직사방향. 골재단으로 한 장이 필요합니다. 요 마스크를 보시면 요 턱 부분이 따로 절개돼서 따로 패턴이 나와 있거든요. 기존에 나와 있는 마스크보다 좀 더 입체적으로 나와 있어서 턱 부분이 따로 패턴이 들어가서 합봉이 되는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 부분을 패턴을 한번 떠보도록 할게요. 4.5cm 가겠습니다. 4.5cm. 중심선부터 항상 먼저 제도를 하고요. 수직선, 세로선. 그 다음에 수평으로 직각이죠. 그죠? 여기가 직각이죠. 수평으로 7cm 가도록 할게요. 7cm.
여기서 여기까지가 7cm. 요 끝점에서 2cm 내려오도록 할게요. 2cm, 2cm. 그래서 일단 요 부분을 직선으로 연결해 주시고 여기도 직선으로 일단은 연결을 해 주시고, 곡자를 가지고 곡선을 그려줄 건데요. 요렇게 기준 잡은 데서 볼록하게, 그리고 2cm 점을 스쳐 지나가면서 요렇게 그려주십니다. 그 다음에 요 끝에서 직각이 되도록 선을 하나 그려주시면 기준이 여기가 직각이 되는 겁니다. 요런 모양이 나오죠. 요렇게. 그래서 지금 제가 그린 이 곡선 부분, 있죠, 그죠? 이 부분이 이 부분하고 봉제가 될 겁니다. 그리고 이 부분도 살짝 곡으로 그려주시고, 그러면 이러한 부채꼴 모양이 나옵니다. 요 안에 직선들은 이제 일단 안내선이고요. 그리고 얘랑 얘랑 합쳐질 거니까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아야 되겠죠. 이 마스크는 안쪽 부분에 그게 없는데 요 안에 그 일회용 필터를 끼울 수 있게끔 만들 수 있는 거치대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부분을 패턴이 한 장 더 있어줘야 되거든요. 먼저 직선 14cm를 가주시고요. 14cm. 그 다음에 수평으로 7cm 가주시고요. 그래서 이런 먼저 사각형을 그려 놓으시고, 가로가 7이고 세로가 14인, 그 다음에 요 끝에서 1cm 내려오셔서 요렇게 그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4cm, 여기는 1cm고요. 여기는 4cm 하셔가지고 이어주시고, 그래서 여기는 그대로 두고 이 아랫부분만 좀 곡으로 요렇게 S모드자로 굴려주실게요. 이게 직사 방향 요렇게 들어가고, 요거는 두 장 재단 해주시고, 요거는 직사 방향으로 골재단으로 한 장이 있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미리 재단을 해뒀는데요. 1번 패턴이고 여기가 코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기 다트가 이렇게 들어갈 거고 시접이 들어가는 부분도 있고 안 들어가는 부분도 있고 해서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 부분은 시접 없이 재단을 해주시고 이 부분은 시접 1cm, 이 부분은 골재단. 그래서 골재단으로 이렇게 한 장 있으시면 되고요. 이 부분은 턱 쪽이거든요. 그래서 턱 쪽이고 골재단으로 해주시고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은 시접 없이 재단해 주시고 이 부분만 1cm 시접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안쪽에 들어가는 부분, 필터 거치대 부분, 요 부분하고 요 부분, 요 부분은 시접 없이, 요 부분은 1cm 시접을 준 상태로 이렇게 재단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끈 부분인데요. 끈 부분은 이제 다이마루 원단 좀 얇은 걸로 해서 제가 일단 재단을 해뒀는데 이렇게 늘어나는 방향으로 재단해 주시면 되고, 이 부분은 전체적으로 둘러질 부분이라서 시접 포함해서 가로 62cm, 폭은 한 5cm 정도로 재단을 해서 일단 맞춰 볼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이 부분도 일단은 이제 끈 부분은 아니지만 바이어스 방향, 바이어스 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렇게 늘어나는 방향으로 재단을 해주시고, 이 부분은 어디가 될 거냐면 이 부분 쌀 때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로가 5cm, 이 부분이 세로라고 가정하면 이 부분은 9cm 정도로 잘라놨어요. 조금 여유 있게 잘랐어요. 길면 잘라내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재단해 놨습니다. 자, 먼저 1번 패턴의 이 부분 다트라고 표현을 할게요. 다트 부분 먼저 박아주시면 됩니다. 요 다트를 박음으로써 이 콧등 부분 입체적으로 되는 부분들이고요. 그 다음에 아랫부분 이렇게 접어서 중심 부분에 가위밥을 주시고요. 그 다음에 2번 패턴 시접 있는 부분 가위밥 주시고 마주대서 박음질을 해주십니다. 시접 1cm 줬죠, 그죠? 그냥 끝에서 1cm 들어가서 시접을 0.5만 남기고 이렇게 잘라줄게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오버록 처리해 줄 거예요. 저 부분 오버록 치시면서 여기 3번 재단물 요 끝부분도 오버록을 쳐주세요.
오버록이 쳐졌고 이 부분을 아래쪽으로 시접을 꺾어서 여기를 상침을 한번 줄 거거든요. 3번 패턴 부분, 이 오버록 친 부분을 1cm 이렇게 꺾어서 접어가지고 박음질을 할 겁니다. 이 안쪽으로 넣어서 이 부분을 핀으로 꽂아서 맞춰줍니다. 이 안쪽 부분에 일회용 필터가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뚫린 채로 제작이 될 수 있도록 패턴 작업을 했고요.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끝부분과 요 끝부분을 바이어스 처리를 할 거거든요. 요 끝부분과 요 끝부분, 아까 잘라 두었던 요 아이를 바이어스를 싸듯이 이렇게 쌀 겁니다. 1cm 간격으로 박음질 해주시면 되고요. 다음에 얘를 이렇게 싸서 자, 요 끝 부분에 바이어스를 쌌거든요. 요 솔기 부분, 여기 중심 부분이거든요. 이 중심 부분과 와이어를 반접은 요 중심 부분을 요 안쪽에서 맞추어서 요렇게 들어갈 겁니다. 이 와이어는 박음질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맞추어서 박음질을 한번 해볼게요. 이 부분이 이제 코에 맞춰서 움직이겠죠. 이렇게 와이어가 있어야지 이 코 부분에 딱 밀착이 되겠죠. 그 다음 이제 외곽선 그 바이어스 싸는 것만 하면 이 마스크는 끝이 나거든요. 먼저 이 길게 자른 62cm 짜리 바이어스 감을 이렇게 1cm 들어와서 박음질 해줍니다.
자, 이 끈 부분은 약간 신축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귀에 걸리는 부분이라서 너무 팽팽하면 불편할 수 있으니까 이 신축성 있는 원단을 사용했는데, 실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늘어나지 않잖아요. 그래서 밑실만 늘어나는 실로 바꾸어서 작업을 해주셔야 되고, 이 실이 날라리사인데 윗실은 그대로 일반 실을 써주시고 밑실만 날라리사로 바꿔가지고 작업을 해주시면 이게 늘어나더라도 실이 끊기는 현상이 없어요. 이 솔기 부분을 이 아래쪽으로 턱 쪽으로 오게 해가지고 이렇게 안쪽에서부터 박아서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핀을 꼽아주시고 전체적으로 핀을 꽂아 놓고 고정시켜 놓고 박으신 다음에 얘를 감싸듯이 이렇게 접어서 겉면에서 한 번 더 박아주시면 마무리가 되거든요. 그래서 형태를 얘도 마찬가지로 핀을 꽂아서 전체적인 형태를 잡아놓고 박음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만든 마스크 완성됐는데요. 제가 한번 착용 한번 해볼게요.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